안녕하십니까. 이현수 수학 강사 백성준입니다. 자기주도 학습 오 일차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비 수열의 수렴과 발산. 자, 등비 수열의 수렴과 발산이라는 얘기는 수열이라는 게 항의 값이 계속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자, 가는데 얘가 계속 갈 때 어떤 특정 값에 가까워지냐고 물어보는 거거든. 어떤 특정한 값에 가까워지느냐 아니냐 이걸 물어본다는 거야. 그러니까 항의 값이 계속 번호가 커져서 항이 쭉 가는데 얘가 특정 값에 가까워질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어, 등비 수열이기 때문에 우리가 특, 똑같은 값을 계속 곱했을 때 얘가 특정한 값에 가까워지는 경우가 사실 몇 가지가 없습니다. 몇 가지가 없어요. 예를 들어 봅시다. 자, 첫 항이 삼이고 삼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인 등비 수열이 있다 칩시다. 공비가 얼마인 거지? 공비가 이인 거지. 자, n이 일일 때는 삼 되죠. n이 이일 때는 육 되잖아, 그지? 삼, 이, 육 해서 육 되잖아. n이 삼일 때는 얼마가 돼? n이 삼일 때는 십이가 된다는 거야. 점점 값이 어떻게 돼? 커지죠? 그럼 얘는 특정한 값에 가까워진다고 얘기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야. 뭐 n이 사일 때 보면 사 집어넣으면 이의 세제곱 팔 되니까 삼, 팔, 이십사, 이십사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두 배씩 늘어나고 있잖아. 자, 특정 값에 가까워지지 않죠. 그런데 요런 경우 에이엔이 삼의 이분의 일에 삼, 삼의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생각해 봅시다. 이번에는 공비가, 공비가 이분의 일이야. 자, 그러면 이분의 일이면 n이 이일 때는 이분의 삼이 돼, 그지? n이 삼일 때는, 자, n에 삼 집어넣으면 사분의 삼인 거야. 그 다음 팔분의 삼 대 점점 값이 어떻게 돼? 작아져. 어디에 가까워진다? 영에 가까워진다는 거야. 이런 경우에는 그러면 수렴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수렴할 수 있다. 자, 그래서 등비 수열의 수렴과 발산은 공비의 핵심이다. 공비의 핵심.
자, R이 일보다 클 때 <clears throat> 공비가 일보다 크면 아, limit n은 무한대까지 R의 n제곱을 발산한다. 무한대 간다라는 거고, 자, R이 일일 때는 공비가 일이면 항의 값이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안 바뀌죠? 항상 일정한 값을 갖게 되잖아, 그지? 첫 항이 삼인데 공비가 이렇게야. <clears throat> n의 값에 관계해서 얘가 무조건 일이잖아. 이게 삼밖에 안 나와요. 모든 항의 값이 다 삼이라는 거지. 수렴한다라는 거야. 수렴. 그지? 이렇게 첫 항이 누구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질 수 있겠죠. 어쨌든 수렴. 자, 공비가 절대값 R이 일보다 작을 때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아, 크고 일보다 작을 때 이 범위에 있을 때는 limit n은 무한대까지 R의 n제곱은 영으로 수렴할 수 있다. 영으로 수렴할 수 있다. 자, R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진동하니까 발산이다. 그러니까 핵심은 어딥니까? 바로 얘죠. 얘가 핵심이야, 얘가. 자, 수렴 가능한 조건이 우리가 추려보면 이거죠. 공비가 일일 때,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아, 등비수열은 수렴하는구나 라고 할 수 있다. 수렴하는구나. 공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수렴하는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까 봤잖아요, 그지? R이 일보다 크면 점점 커져. 점점 커져. R이 절대값 R이 일보다 작다. 절대값 R이 일보다 작다는 게 이거죠. 자, 이 경우일 때는 공비를 한번 곱할 때마다 점점 작아지잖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계속 곱해봐. 사분의 일, 십팔분의 일, 십육분의 일 점점 작아져. 그러니까 영에 수렴하게 된다 이런 얘기지. 자, 그래서 정리하면, 정리하면, 자, 잘 봐두셔야 합니다. 이거. 등비수열이, 등비수열이, 얘는 첫 항이 그냥 일이잖아, 일. 첫 항이 일이고 공비가, 자, R의 n제곱이야. R의 n제곱은 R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 그지? 첫 항과 공비가 같다는 얘기지. 첫 항. 첫 항이 R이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이야, 그지? 자, 요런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수렴한다 그랬어. 앞에서 우리가 봤단 말이야. 근데 얘는 좀 독특하죠. 등비수열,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등비수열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면, 자, A가 얼마일 때도 된다. A가 영이 돼도 곱해버리면 영이라는 값으로 일정해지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비랑 상관없이 항상 영밖에 안 나오는 거잖아. 영에 수렴할 수 있다 이런 얘기지. A가 얼마일 때? A가 영일 때.
그래서 요런 식으로 주어지면 두 가지가 됩니다. A가 영이거나 첫 항이 영이거나 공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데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자, 등비수열의 수렴과 발산은 등비수열의 항의 값들이 점점 특정 값에 가까워지느냐 아니냐 이걸 찾는 거야. 자, 팔십구 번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 플러스 구분의 사, 얘한테 얼마 곱하면 얘가 되지? 마이너스 삼분의 이 곱하면 되죠. 자, 얘한테 또 얼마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팔이 된다. 어, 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곱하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뒤에 항을 앞에 항으로 나눠보면 되지. 그러면 아, 등비 수열이구나. 자, 점점점 돼 있으니까 등비 수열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라 했네요. 등비 수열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라. 오케이? 자, 중요한 게 공비야, 공비. 공비가 이 사이에 포함이 돼야 돼, 그지? 자, 얘가 공비잖아. 공비가 이 범위 안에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들어갑니다. 그죠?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딱 들어가죠? 그러면 수렴한다. 극한값이 얼마가 된다고요? 영이 된다. 영에 수렴한다. 자, 구십이 번도 봅시다. 구십이 번도 보면, 자, 우리가 이제 루트 삼분의 일이잖아, 이제 n제곱. 자, 어차피 얘가 공비일 거야. 첫 항과 상관없이 얘가 공비잖아. 어차피 공비가 얘야. 자, 루트 삼분의 일은 요 범위 안에 들어갑니까? 들어가죠. 루트 삼분의 일은 일보다 작잖아. 그럼 얘도 수렴한다. 어디에 수렴하느냐? 영에 수렴한다. 그죠? 자, 요 범위에 있으면 무조건 영에 수렴하는 겁니다. 요 범위에 있으면 공비가. 자, 다음 수열이, 다음 수열이 수렴하도록 하는, 다음 수열이 수렴하도록 하는 실수 R의 값의 범위를 구하셔야 되거든. 자, 공비 봅시다. 공비. 우리의 공비의 범위를 봐야 되잖아. 공비의 범위를. 그지? 자, 얘는 첫 항이 삼분의 R이야, 그지? 첫 항이 삼분의 R이고 공비가 얼마입니까? 자, 첫 항이 삼분의 R이고 공비가 삼분의 R입니다. 그죠? 여기다 삼분의 R 곱하면 얘가 되잖아. 그죠? 자, 그러면 아까 이렇게 했어. 등비 수열이 수렴하려면 첫 항이 영이거나 공비가 요 범위 안에 있으면 된다 그랬죠.
자, 그러면 첫 항이 영이 되려면 r은 얼마가 된다? r이 영일 때 되지? 자, 삼을 다 곱하자고. 마이너스 삼, 삼 되죠? 자, 요것 또는 요게 되면 수렴한다. 얘 또는 얘가 되면 수렴한다는 겁니다. 오케이? 되죠? 자, 구십칠 번 한번 봅시다. 자, 구십칠 번은 첫 항이, 자, 식 보시면 r 플러스 이, r 마이너스 삼의 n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 누가 첫 항이다? 얘가 첫 항이지, 그지? 얘가 뭐다? 공비다, 이런 얘기야, 공비. 자, 첫 항이 영이 될 때 가능하다 그랬죠? 자, r 플러스 이가 영이 될 때, 그러면 r은 얼마? 마이너스 이죠. 그리고 공비가 누구 사이에 있을 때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자, 삼을 다 더해준다. 이, r, 사가 되죠. 자, 요것 또는 얘가 되면 수렴하게 된다는 얘기야. 자, 됩니까? 자, 다음 수열의 극한을 조사하시오. 자, 얘가 어 다음 수열의 극한이니까 항의 값이 계속 바뀐다는 얘기야. 항의 값이 계속 바뀔 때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그러니까 limit를 씌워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limit n은 무한대까지 이의 n제곱 플러스 삼의 n제곱분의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오 곱하기 삼의 n제곱. 자, 핵심이 뭐냐? 어, 극한값을 구하는데 분모 있죠, 그죠? 분모의 밑이 가장 큰 값이 있어. 분모의 밑이 가장 큰 값으로 분자 분모를 나눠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삼의 n제곱으로 나눠주자는 얘기죠. limit n은 무한대까지. 자, 삼의 n제곱으로 나눠주면 요 부분은 삼분의 이의 n제곱 됩니까? 자, 얘는 삼의 n제곱으로 나눠주면 일 되죠. 자, 얘 삼의 n제곱으로 나눠주면 삼분의 이의 n제곱 됩니다. 그죠? 마이너스 오 곱하기, 자, 삼의 n제곱 나눠주면 약분해서 없어지고 마이너스 오만 딱 남지. 자, 얘의 극한값이 얼마다? 요놈 공비가 요 사이에 있으니까 극한값이 영이야, 그지? 자, 얘도 공비가 요 범위 안에 있기 때문에 극한값이 영이야. 그럼 남는 건 분모의 일, 분자의 마이너스 오가 남으니까 얼마 된다? 마이너스 오다. 마이너스 오에 수렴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백오 번.
자, 똑같겠죠? 자, 이제 얼마나 나눠준다, 얘는? 밑이 큰 놈, 분모에서 밑이 가장 큰 놈이 이잖아, 그지? 루트 삼보다 이가 커. 이로 나눠준다는 거죠. 그럼 식이 이렇게 되겠네. limit n은 무한대까지 있다 치고 이의 n제곱분의 루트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이의 n제곱분의 이의 n제곱 이의 n제곱분의 루트 삼의 n제곱 이의 n제곱분의 이의 n 플러스 일제곱. 자, 이런 부분들 약분돼서 일 되죠. 자, 얘는 이의 n제곱 곱하기 이잖아, 그지? 얘를 약분하면 이가 남지. 자, 식이 이렇게 바뀌겠죠. limit n은 무한대까지 이분의 루트 삼의 n제곱 이분의 루트 삼의 n제곱. 자, 여기 누가 남는다? 플러스 이가 남는다. 자, 이분의 루트 삼은 일보다 큽니까? 작습니까? 일보다 작죠. 그러니까 공비가, 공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잖아, 그지? 그러면 극한값이 얼마다? 극한값이 얼마가 된다? 아, 일이 사라졌네. 일, 마이너스 일이지. 극한값이 영이다. 얘도 극한값 영이다. 그럼 남는 게 마이너스 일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겁니다. 첫 번째 벽입니다. 미적분에서 첫 번째 벽. 자, r의 n제곱을 포함한 수열의 극한은 범위를 나눠줘야 돼요. r의 범위. 그러니까 r의 범위를 나눠줘야 돼. 그러니까 아까처럼 숫자로 주어져 있으면 우리가 나누잖아. 뭐 삼의 n제곱 있으면 삼의 n제곱으로 나눠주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r의 n제곱 이 자체를 그대로 포함하고 있는 거야. 자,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자, 절대값 r이 일보다 작을 때는, 자, limit n은 무한대까지 r의 n제곱, r이 절대값 r이 일보다 작을 때는 영에 수렴한다 그랬죠, 아까. 그죠? r이 일일 때는 누가 된다고? 일이 돼요. 공비가 일이면 일 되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절대값 r이 일보다 어떨 때? 작을 때, 아, 클 때, 혹은 r이 마이너스 일일 때. 이 경우에는 발산이에요, 발산. 그러니까 이거 두 개만 확실하게 알면 되죠. 나머지는 어차피 발산이니까, 그지?
자, 범위에 따라서 앞에서 우리가 봤던 겁니다. 봤던 거. 그 내용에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세 가지 범위를 정할 수 있는데, 자, 백팔 번을 한번 보게 되면 잘 봐주셔야 됩니다. 이거. r의 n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이다. 자, 범위를 구분해야 돼. 첫 번째, 절대값 r이 일보다 작다. 자, 절대값 r이 일보다 작을 때 limit n은 무한대까지 r의 n제곱의 극한값이 얼마가 된다고? 영 된다. 그러니까 얘랑 얘랑 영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일이 되겠죠. 그죠? 일이 되겠죠. 요 범위일 때는. 자, 두 번째, r이 일일 때는, 자, 일 넣어봐봐. 일 넣으면 일 되잖아, 그지? 일 넣으면 일 되잖아. 분자가 얼마가 된다고? 영 되죠. 영이에요, 영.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r이 마이너스 일일 때는, 자, r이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어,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음수 부분은 볼 필요 없죠. 그러니까 r이 일보다 클 때만 보면 된다는 거지. 요게 요거야, 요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야, 일까지. 일일 때 따로 봤고, 일보다 작을 때 봤어. 일보다 클 때 보면 되지. 자, 일보다 클 때 limit n은 무한대까지 r의 n제곱은 무한대로 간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얘가 무한대로 가는 거야. 자, 무한대로 갈 때는 우리가 뭘로 나눠준다? 앞에서 했잖아, 그지? r의 n제곱으로 나눠주는 거지. r의 n제곱분의 일 플러스 영 r의 n제곱분의 r의 n제곱 r의 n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분의 r의 n제곱이야. 자, 얘는 극한값 얼마? 영이지. 분모가 무한대로 가니까 영이지. 얘도 영이지. 약분해서 얼마 된다? 분모 일 되죠? 약분해서 얼마 된다? 일인데 마이너스, 제가 마이너스 이게 마이너스 일에 수렴한다는 거지. 자, 범위를 나눴습니다. 이렇게 나눠서 봐야 돼. 이게 핵심이에요, 핵심. 요 범위일 때 얘가 어디에 가까워지는지 극한값 찾고, 그래서 집어넣어서 아, 극한값 얼마 되는지 r이 일일 때 극한값 찾고, r이 일보다 클 때 요 범위였을 때는 무한대일 경우에는 나눠준다는 얘기야. 나눠준다. 자, 백십일 번은 r의 이엔제곱 플러스 일분의 r의 이엔 플러스 일제곱이다. 자, 얘도 범위를 구분해야 되잖아, 그지? 자, 범위를 구분해야 되는데 식이 이엔제곱이야, 이엔제곱. r의 이엔제곱.
자, r이 일보다 작을 때 limit n은 무한대까지 r의 이엔 제곱의 극한값은 어차피 영이 되죠. 얘도 봅시다. 얘도 극한값 얼마 됩니까? R이 어차피 일보다 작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일 사이기 때문에 얘도 무조건 영 됩니다. 그러면 분모는 일 남고 분자가 영이니까 극한값이 얼마다? 일에 아니지, 영에 수렴한다. 요 범위에 있을 때는 영에 수렴, 그지? 자, r이 일일 때 r에 일 집어넣으면, 아, 그냥 r이 일이면 limit r은 무한대까지 r의 이엔 제곱 얼마 됩니까? 얘가 r이 일이야. 일 되죠? 얘 일이죠? 얘도 얼마지? 일이야. r이 일이면. 그러면 이분의 일에 수렴하겠지. 자, 세 번째, 절대값 r이 일보다 작을 때, 일보다 클 때. 자, 요때는 뭐 해준다 그랬지? 요때는 분자 분모를 나눠준다 그랬어. 자, 분모에서 밑이 가장 큰 놈으로. 그럼 우리가 r의 이엔 제곱분의 r의 이엔 제곱, 원래 극한값 원래 있어야 돼요. 극한값 이거 있어야 됩니다. 그냥 생략한 겁니다, 지금. r의 이엔 제곱분의 일, r의 이엔 제곱분의 r의 이엔 제곱 플러스 일. 자, 사라지는 놈 한번 봅시다. 자, 얘는 일 되죠? 약분해서 일. 자, 얘는 극한값이 얼마 된다? 자, r이 일보다, 절대값 r이 일보다 클 때는 limit n은 무한대까지 어, r의 이엔 제곱은 무한대로 가잖아. 일보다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 분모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이 극한값 영이야. 자, 얘는 요거 분리해야죠. r의 이엔 제곱분의 r 곱하기 r의 이엔 제곱이 약분해서 r 남아, 그지? 일분의 r이야. 얘는 극한값이 누구다? 극한값이 r이야, r. 자, 범위 중에서 빠진 애가 있죠. 누가 있습니까? 마이너스 일이 빠졌습니다. r이 마이너스 일일 때가 빠졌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때는 해결해 줘야 되잖아, 그지? 자, r이 마이너스 일이면, 자, 마이너스 일을 넣었어. 이엔 제곱이니까 홀수죠. 홀수, 짝수죠, 짝수. 마이너스 일을 짝수번 곱하면 일 되지. 얘는 홀수잖아, 그지? 홀수면 마이너스 일로 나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요 부분은 다시 한번 봐두시기 바랍니다. 꼭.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학습하실 페이지는 십구에서 이십일 페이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